30일 오후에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K문화를 빛낸 문화예술인들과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제가 김구 선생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데, 근데 이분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문화는 온 세상에 좋은 일만 하는 거니까, 좋은 선한 영향력만 미치니까 정말 강한 문화의 힘을 가진 나라가 되는 게 내 소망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거의 김구 선생이 말씀하신 문화 강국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초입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 대통령 후보 시절이나 또 취임 때 국민께 드리는 말씀에서 문화강국 대한민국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해서 강조를 해왔는데 이날도 그런 이야기가 계속 나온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영화나 드라마 제작을 위한 대형 세트장의 필요성이 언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은 하나의 세트장을 만들어 놓으면요. 영화를 제작하거나 드라마를 제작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다른 곳에 갈 필요가 없어요. 이거요. 국가나 정부 차원에서 세트장이 없다 보면 실제 방송국이 직접 만들거나 또 촬영을 위해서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한번 쓰고 나면 물론 이게 또 관광지로 활용되는 경우는 있긴 합니다만 부수고 다시 또 만들어요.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예.
이건 너무 소모적이잖아요. 근데 국가가 만약에 큰 세트장을 만들어 놓고 모든 영상 제작하는 분들, 컨텐츠 제작하는 분들한테 필요하면 언제든지 예약하고 와서 촬영할 수 있도록 해줘 보세요. 그럼 이게 계속 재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산 부가가치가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세트장이 필요한 분들은 누구든지 와서 작업할 수 있도록 해주게 되면 우리나라의 문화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재활용을 하게 되는 것 차원에서도 우리가 경제적으로 얼마든지 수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예로요. 중국의 헝다인이라는 곳에 이 대규모 세트장이 있어요. 대규모 세트장인데 이거는요. 자금성 있잖아요. 중국. 이걸 80%로 축소해가지고 만들어놨어요. 그러면 역사물 만들 때 중국은 거기 가서 다 찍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뭐 여기 보니까 다 있더라고요. 뭐 송나라의 거리, 홍콩 거리, 광둥의 옛거리 그런 것들이 다 있고 진나라 황궁도 있고요. 이렇게 역사물을 만들거나 아니면 현대물이라도 중국이나 아니면 홍콩의 거리를 재현하려고 할 때 다시 만들 필요 없이 하나로 만들어진 세트장에 예약하고 들어가서 촬영하고 또 나오면 다른 팀이 들어가서 촬영하고 이런 일이 하게 되면 문화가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잖아요. 또 제작하는 분들 입장에서도 불필요한 낭비를 줄이면서 실제적으로 좋은 성과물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점에서 우리나라도 이런 작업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 이게 기업에만 맡겨놓지 말고 방송사에만 맡겨놓지 말고 또 이게 프로덕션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외주 제작사들은 경제적으로 어려움 가운데서 제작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좋아요. 근데 이 아이디어를 발현시켜서 높은 퀄리티의 프로그램을 만들어내는데 재정적 인프라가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거 정부가 지원해야 돼요. 그런 차원에서 대규모 세트장을 만들어 놓고 누구든 필요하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밝혔고요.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헝다인 그 세트장 같은 경우에는 쉴 날이 없대요. 365일 계속 돌아간다는 거예요.
아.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활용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런 문화 강국을 만들기 위한 기초적인 어떤 그 인프라를 정부가 직접 지원하겠다고 하는 대통령의 의지라고 보여집니다.
예. 일단은 지금이 이제 김구 선생이 이야기한 문화강국으로 들어서는 초입이라는 평가를 대통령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걸 앞으로 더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문화예술인들에 대한 지원 방안 이야기가 나오면서 문화예술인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난번 대선 때, 지금 이번 대선은 사실 공약이 이거 들어가지 않았어요. 2022년 대선 때 이재명 후보가 당시에 이 방금 말씀 문화예술인 기본소득이라는 공약을 집어넣었습니다. 이게 경기도에 있으면서도 문화예술인에 대한 관심, 예술인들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도지사 할 때도 지원을 많이 했었는데 아예 문화예술인들에게 기본적인 소득을 지급해 주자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문화 강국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실제로 문화 업무에 종사하는 분들 중에는요, 그냥 자영업과 비슷하게 일을 하잖아요.
예.
그분이 뭐 회사에 소속돼 있거나 정기적으로 월급을 받는 분들이 아니에요. 뭐 작품을 만들어서 그 작품이 많이 팔리면 경제적 이득을 얻고 운영하는 비용도 본인이 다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어느 정도 성공한 분한테는 이게 말이 돼요. 그런데요, 처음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문화산업에 뛰어든 분들한테는 엄청나게 어려운 일입니다. 생계가 해결이 안 되면 어떻게 창의적인 생각을 해내고 창의적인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겠어요? 그걸 지원해 주자는 겁니다. 물론 평생토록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성장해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낼 때까지 일정 기간 동안 기본소득을 제공해 주면 그 예를 들면 100만 원, 뭐 예를 들겠습니다. 100만 원의 기본소득이 지급이 되면 안정적인 생활을 영위하면서 뭐 최소한의 생활이긴 하지만 그러면서 문화적인 생산성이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는 뭐 어느 지역에서 지역별로 그게 있긴 합니다만 국가가 나서 가지고 문화인들이 함께 모여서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무료로 임대해 주고 거기서 창의적인 것들을 만들어내서 국가적으로 사실 소프트 파워가 요즘은요 부가가치를 엄청나게 창출해냅니다. 오징어 게임 하나만 봐도 그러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위상을 높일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부를 우리에게 되돌려주거든요. 그분들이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제공을 하는 것, 이 기본소득이에요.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요. 이거는 그냥 나눠주는 게 아니에요. 일부에서 뭐 야당이나 일부에서는 또 그냥 뭐 현금성 돈 풀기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투자입니다. 국가를 위한 투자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창의력을 갖고 있는 분들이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본적 토대를 만들어주는 것은 국가의 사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이날 행사에서는 폭삭 속았수다의 김원석 감독을 만나 이른바 성공한 덕후, 성덕이 된 이재명 대통령의 모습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간 화제였던 이 대통령의 눈물에 대한 진실을 김혜경 여사가 밝혔습니다.
요즘 좀 자주 우는 것 같아요. 갱년기가 왔는지. <laughs> 그런데 아마도 감사합니다. 그 주인공 애순이를 보면서 아, 우리 현대사의 어머님, 누이 이런 것들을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 특히 또 우리 하늘나라 간 신우의 어릴 때 아명이 애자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게 연상이 돼서 아마 눈물샘이 자극되지 않았나.
예, 뭐 폭삭 속았수다는 저희 집에서도 오열을 <laughs> 이끌어낸 작품이기도 한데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의 여동생 이미 이제 고인이 되셨습니다만 청소 노동자였습니다. 이분의 애칭이 애자였다는 사실이 밝혀졌네요.
환경미화원이었죠. 예. 맞습니다. 요거는 사실은 사망을 하고 뭐 돌아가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는 얘기고, 그것 때문에 상당히 환경미화원 당선되고도 국회 환경미화원들을 가장 먼저 만났었어요.
예.
그게 동생분하고 여동생하고 관계가 있는 게 아니냐 했는데 요번에 좀 드러난 사실은 아명이 있었어요.
예.
애자. 폭삭 속아서 애순이 아니겠습니까?
예.
이게 또 비슷하기 때문에 아마도 이재명 대통령이 폭삭 속았수다 이거 보면서 눈물도 많이 흘렸다고 하고, 여기서 또 나왔던 게 또 의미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감동이고 뭐 이런 부분도 있지만 막 차별, 남녀 차별 이런 내용들, 봉건적인 내용도 나오는데 어쨌든 남미나 다른 나라에 가서도 이 드라마가 아주 대유행을 쳤거든요. 그만큼 우리 이 한국 어떤 콘텐츠가 이 표현을 너무 잘해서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외국에도 이제 먹힐 수 있다. 이 얘기도 사실 같이 포함된 게 아닌가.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 여동생 얘기까지 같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예, 그 대통령과 예술인들의 만남이긴 했는데 여기에 약간 신분이 애매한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김혜경 여사가 예술인으로 소개가 되기도 했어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김혜경 여사가 이제 피아노 전공이에요. 그러니까 예술인 중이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죠.
아,
숙명여대 피아노과를 졸업하셨고, 제가 이제 예전에 이건 개인적인 에피소드입니다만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부인 되시는 김혜경 여사의 스승님을 예고 고등학교 스승님을 만난 적이 있어요. 그 스승님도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피아노 전공하면서 피아노를 꽤 잘 치는 학생으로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피아노 전공하는 예술인으로서 예술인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사실은 졸업하고 나서 무슨 직업을 가져야 되지 이런 데 고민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혜경 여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유학을 갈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재명 대통령과의 만남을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소개해서 만나긴 했는데 유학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혼에 선뜻 마음이 안 생겼다는 거예요.
아.
그렇다고 또 이재명 대통령이 변호사이긴 하지만 돈이 많은 분도 아니셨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과 결혼을 할 거냐 아니면 유학을 갈 거냐 고민을 하던 중에 결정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결혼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이재명 대통령이 일기장을 가져온 거예요. 그걸 만난 자리에서 보여준 거예요. 하나하나. 그러니까 이 눈물 없이 읽을 수 없는 일기장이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살아온 생활을 보세요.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살아왔잖아요. 소년공으로 팔도 다치고 이러면서 꿈을 키워가면서 변호사까지 됐는데, 그런데 그 과정을 일기로 쓴 걸 다 보여주니까 이제 김혜경 여사가 그걸 보고 이제 감동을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은 유학을 포기하고 이재명이라는 사람과, 그때 이제 변호사죠. 이재명 변호사와 결혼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본인은 이런 생각을 했대요. 좋은 그 남편을 키우는 예술가가 되겠다. 내가 피아노는 계속 칠 수 없지만 남편을 키워서 좋은 사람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결혼을 선택했다는 얘기를 하던데, 예, 사실 이제 이거는 김혜경 여사의 개인적인 스토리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예술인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고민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술인들에 대한 지원 정책이 그래서 필요하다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린 것이고, 이게 문화 강국이 왜 중요하냐면 예전보다는 지금은요, 사실은 우리나라가 이제 빅5에 들어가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거든요. 소프트 파워가 하드 파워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그리고 부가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렇기 때문에 문화 강국을 만드는 것은 우리의 차세대 먹거리를 만드는 중요한 작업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예술인들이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에 올인하겠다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 김혜경 여사를 예술인으로 소개한 그런 이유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예. 자, 그리고 재밌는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성악가 조수미 씨에게 궁금한 게 있다면서 질문을 하려고 하니까 이분이 굉장히 긴장을 하면서 손 좀 줘봐 하면서 김혜경 여사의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네. 대통령이 질문하는 거니까요.
이 두 분이 원래 선후배 사이라고.
예, 이제 사실은 대통령 질문이 그게 어려운 질문은 아니었어요. 재능이냐, 뭐 노력이냐 이 질문을 사실 하면서 이제 문화예술 얘기를 하려고 이제 아마 질문을 던진 것 같은데 대통령의 이 질문에 대해서 조수미 성악가가 상당히 놀랐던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 김혜경 여사하고 손잡는 모습, 알고 보니까 두 사람이 고교 선후배입니다.
예.
한 4년 정도 선후배 지간이고 실제로 뭐 이 장소에서 알게 된 게 아니고요. 성남시장 시절부터 선후배 뭐 공연 왔을 때 그렇게 알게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친분 관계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특히 두 사람이 손잡는 모습도 있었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고 포옹하는 모습도 있었고 아마도 그런 어떤 친분관계가 유지됐기 때문에 또 그랬던 것 같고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 질문이 뭐 어려운 질문도 무서운 질문도 아니고요. 노력이냐 재능이냐 하니까 재능이 되게 중요한데 이 국가에서 뒷받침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좋은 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